자기 존재에 의미를 부여하라. 오늘의 인내가 내일의 빛이 됩니다. 위대한 사람들은 오래 살았기 때문에 위대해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이 비록 짧았을지라도 빈틈이 없었고 자기 자신을 넘어 이웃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습니다. 인간은 단지 태어났다는 사실만으로가 아니라 인간답게 살아갈 때 비로소 가치를 지닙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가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니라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은 불의와 불안, 슬픔 속에서도 우리를 무기력하게 내버려 두지 않고 능동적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위대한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의 고백이 이를 잘 보여줍니다. 예수야말로 그리스도이시며 그의 말씀은 우리 구원의 보장이 되심을 나는 믿는다. 이러한 생명력이 우리 안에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과 마음은 쉽게 나태함으로 기울어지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절제하지 못하면 무기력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에게 너그러움을 배워야 합니다. 자기를 용서하고 자기 삶과 자기 일에 의미를 부여하며 감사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군 복무의 시간은 바로 그 연습의 자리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오늘의 인내는 내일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시간이 의미 없어 보일지라도 이 시간은 당신을 빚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